안녕하세요. 아빠와 나, 아빠, 나 김영철입니다.
김창식.
오늘은 닭곰탕을 준비해 봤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름철에 하도 더우니까 닭곰탕 먹고 힘내세요.
<laughs> 생각지도 못한 멘트다. 역시 프로 방송인이야.
프로는요, 다 식었어요.
열 펄펄 나는데 뭐가 지금.
펄펄은 무슨 닭곰탕이 닭이 많이 들었네.
많이 들었다고? 닭곰탕이니까 많이 들어야지.
저거 왜 이렇게 많이 들었나? 이 정도면 됐겠습니다. 간이 어떤지. 상당히 싱겁습니다. 싱거운 정도는 아닌데 소금을 치웠어. 에이, 후추가. 후추는 탁탁 털어놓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아빠 더 줄까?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된 거, 근데.
됐어, 나도. 됐어.
먹읍시다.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간이 있나 봐요.
아, 그래?
후추는 다 넣어도 돼요.
다 넣으면 엄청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응?
다 넣으면 엄청 장난 아닐 것 같은데?
후추를 넣어야 돼요.
후추 넣었어. 참고로 아빠랑 저랑 지금 일을 좀 빡세게 한 상태라서 텐션이 좀 낮습니다. <laughs> 그래도 텐션 높여가지고.
후추를 넣어야 되니까.
후추 넣었어. 다 넣으라고? 이거 다 넣으라고?
그럼 먹어봐.
충분해.
뭐야?
맛있다.
음.
아, 부추에 벌레가 붙어있네.
부추에?
약 쳐야 되겠네. 싹 살아버려. 그 낮에 거기 밥 먹었는데 국수 먹는가? 우리만 그렇게 많이 먹지 않다고. 다들 그렇게 많이 먹대.
오늘 간 순댓국집? 그치, 거기서 국수 먹는 맛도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이 많은 걸 수도 있어. 물론 맛도 맛이지만.
아, 이렇게 부산을 갔다 와서 피곤해요.
맞아. 피곤할 것 같아. 버스 타고 와도, 버스 타고 갔다 오더라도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거면 피곤한 것 같아, 진짜.
피곤해. 어제 그 공연을 봤는데 그게 컨셉인지 어쩐지 모르는데,
응. 뭘까?
응?
고춧가루. 안 띄워줘.
아, 닦아야.
안 띄워줘.
응. 근데 계획한 저기까지는 다 했나 보더라고.
어떤 거래?
이제 KBS 악단하고, KBS 악단도 뭐 이렇게 웅장하진 않고 조트를 했었고, 그 다음에 무용단하고 합창단하고 이렇게 할 텐데, 가수가 악단들하고 맞춘 건 다 한 건지,
응, 응, 응,
청중들이 앵콜을 부르는, 앵콜을 하니까 가수가
응.
아유 여기 밴드들하고 더 하면 돈이 엄청 많이 나간다고. 그래서 이제 앵콜을 했으니까 저기 했 받으니까 이제 했으니까 이제 그 오케스트라하고 같이 더 할 줄 알았는데
응.
오케스트라는 다 합창단하고 다 빠져나가더라고.
아, 진짜? 앵콜 할 땐?
근데 앵콜 했을 때는 이제 보통 그러면 이제 그게 무슨 저기나 뭐라지? 약간 무슨 서로 저기에서 이제 다시 들어오나 싶었는데 아니더라고.
음,
그냥 쑥 나가더니 그게 끝이더라고.
음, 그냥 거기까지만 계약하고 그런가?
어차피 그러니까 박서진 이제 장구 치고 이제 자기가 이제 앵콜 받은 거 다 하고.
음,
그게 한 2, 30분 했어.
음.
하기는 박서진이 같은 경우는 그렇게도 하니까.
참고로 저희 부모님이 특히 엄마가 박서진이라고 이제 트로트 가수가 있는데 그 사람 완전 팬이 돼가지고 <laughs> 아빠도 팬이야?
아빠도 팬이야.
아빠도 같이 팬이 돼가지고 어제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네. 그래가지고 어제 부산 콘서트가 있었는데 당일치기로 버스 타고 갔다 와서 오늘 되게 피곤해합니다.
유튜브에 가면 난리 났어요.
근데 확실히 대세긴 대세인 것 같더라.
어?
그 엄마 나이 때는 되게 대세인 것 같아.
우리가 젊은 층에 공연을 가보질 않았으니까 뭐라고 말 못하는데,
음.
박서진이 공연할 때 보면 아주 열광적이야.
음,
알지야만. 젊은 층들도 그러겠지.
그러지 않을까? 나도 따로 콘서트를 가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 싸이 콘서트는 진짜 가보고 싶어. 나도.
한 20년 전인가, 십몇 년 전인가, 나훈아 콘서트 갔을 때, 세종문화관에서.
음,
그때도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응. 곰탕이 시원해요.
음. 뭔가 피로가 좀 풀리는 느낌이다.
응.
김치 마저 먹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니, 왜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리는지. 아빠도 땀을 많이 흘리는 편인데,
네, 오늘 땀이 진짜 많아.
어? 올여름 큰일 났고.
잘 드셨습니까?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뭐, 마늘도 넣고, 파도 넣고 그래갖고, 맛있었어요. 올여름 잘 날 것 같아.
맛있어요.
어?
더위에 물러 끓어요?
응. 날씨가 이제 덥기 시작할 텐데, 비도 오고.
네, 오늘 닭곰탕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고요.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